그 다음에 각각 점에서 두 점 오비에서 선분 에이비, 오에이에 내린 수선의 교점을 P라고 했습니다. 수선의 발 내렸대요. 그러니까 여기서 이쪽 직선에 수선 하나 내렸고 이렇게. 그럼 어, 그 다음에 다시 원점에서 이쪽 변에 수선 내렸다는 얘기죠. 이렇게 표시만 해볼게. 이렇게. 그리고 이 점이 P고 마지막에 구하라는 게 삼각형 오비피의 넓이입니다. 요 삼각형이죠, 지금. 그럼 뭐, 무슨 점 구하라는 얘기야, 이건? P점 구하라는 얘기죠. 어, P점 구하라는 얘기입니다. 그럼 P점 어떻게 구하는 게 제일 좋을까? 여러분들 어떻게 구했니? 뭐 어떻게 구했지? 그냥 두 직선의 교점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? 두 직선의 교점 구하면 됩니다. 그럼 저는 이 직선을 먼저 구해볼게요. 이 연장선을 제가 엘원이라고 합시다. 그럼 기울기를 구해야겠네. 근데 얘는 기울기 구할 수 있지. 이거 기울기 얼마? 삼. 그럼 엘원은 기울기 얼마 나와야 돼? 수직으로 만나야 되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 되겠고, 자, 그럼 엘원부터 계산해 봅시다. 기울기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고 한 점은 주어졌어요. 이 점 지나야 되잖아. 엑스 마이너스 엑스좌표 더하기 와이좌표. 음. 자, 이렇게 되겠고, 맞죠? 그 다음에 이 직선을 제가 엘투라고 할게. 이 직선을 엘투라고 하면 먼저 이 기울기를 구해야 될 것 같아요. 수선이라고 했으니까 기울기. 자, 얘에서 얘 뺀 거 육분의 삼, 이분의 일. 그럼 얘는 기울기 얼마? 마이너스 이가 나와야 되겠지? 자, 근데 엘투는 다른 한 점, 한 점 지나는 데가 어딥니까? 원점입니다. 원점이니까 그냥 마이너스 이엑스겠지? 맞아? 이제 P를 구해볼게. 그럼 P를 구하려면 두 수선의 교점이 P니까 얘랑 얘랑 연립하면 될 거예요. 이놈이랑 이놈이랑. 자, 양변에 삼 곱하면 자, 이렇게 되겠고, 자, x좌표 마이너스 일 나오네. 마이너스 일이면 y좌표 이죠. P점 구했습니다. 맞지? 그 다음에 원래 교과서에서 원칙적으로는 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오고 이 직선 구할 수 있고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한 후에 삼각형의 넓이 구하라고 나오겠지만 우리는 사선식을 다 알고 있으니 지금 하나는 원점이고요. P는 제가 구해봤을 때 이거고 B는 이거니까 그냥 바로 구할게요. 넓이는 이분의 일 절대값에 원점이네 빼고 x좌표 y좌표 곱한 거 빼기 x좌표 y좌표 곱한 거.
자, 얼마 나와? 이분의 오 나오지? 나옵니까? 네, 오 번에 있습니다.